걸게요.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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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걸었어요.
42초.
42초보다 좀 더 가요.
네, 그러니까. limit가 42초까지. 이제 쉘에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 오케이. 최대한 넣을 수 있는 뒤.
체력 끝나요? 이제 끝났어요. 끝났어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아니, 아니야.
오, 되겠다, 되겠다.
잡으면 돼, 잡으면 돼.
네?
오. 아, 이게 제로지. <laughs> 이게 제로지.
이거 일단 버튼 바꿔야겠네.
아, bind.
잠시만요.
네, 이거 아예 기다려야 돼요.
중앙으로 모여주세요.
네.
풀었어요.
몇 퍼 돌리실 분만 돌리시고, burden 필요하신 분은 burden으로 갈아 끼시면 돼요.
Fountain 깔아놨어요. 아래 조심.
아래 조심.
Rewind 안 깔게요. 시야 방해돼가지고.
오케이.
아래 조심. 아래 조심.
감자, 슬슬 meteor도 대비하시고요.
감자 떨어져요.
Meteor.
사선 가요.
아이고.
아래 조심.
아래 조심.
권능 봐야 돼요.
네.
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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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거 제로 distortion 깔아놓으면 아무 풀리지 않아요? 그 안에서?
풀려, 풀려.
깔아놓을까요?
이거
그러면은, 예, 깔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예, 알겠습니다.
Distortion 그리고 이제 눈 안 아파요.
네.
잘 보여요.
아, 그래요?
네.
네, 댐증도 있고.
깔아놓을게요. 계속.
네.
아래.
아래 조심.
저도 댐증
이거 두 개 동시에 나와요. 피해야 돼요.
네, 그리고 distortion 위치 고정으로 해놓으시는 게 좋아요.
네, 오른쪽.
Fountain하고 검마 사이로.
Fountain은 네, 그렇게 할게요.
네.
이제 슬슬 meteor 대비하셔야 되고요.
이거 피해야 돼요.
오이.
다행이다.
감자 겹쳐요. 조심하세요. 의지 쓰실 분 쓰시고.
뭐야, 왜 씹혔어?
괜찮아요.
목살님 나이스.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이번 권능 보고 극딜이고요. 이제 권능 봐야 돼요.
네. 아래 조심이요.
파멸론 이후로 나올 듯.
권능 나와요. 이제 곧.
이제 권능 5초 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시드 링 교체하시고 다들.
극딜 다 도셨죠? 오케이, 극딜 올리시면 돼요.
버프 미리 키고 가시죠.
오.
저는 이래도 fountain 그냥 깔아요. 네.
Fountain 깔아놨어요.
아래 조심.
해도도 써놨어요. 이거
Meteor도 아마 조만간 올 거예요. 조심하세요. 파멸론 다음에 곧 오고 있어요.
감자요? 웬 감자요?
네.
바뀔 수도 있겠다. 감자랑.
네, meteor 살짝 밀리고 있어요.
다행이다.
조심하세요. Meteor.
Meteor 왔어요.
까비 까비.
네.
아래 조심.
아래 조심.
아이고.
이제 권능 약 10초에서 15초 사이 남았어요.
오케이.
이것도 파멸
아래 조심.
아래 조심. 오, 많다. 권능 이제 파멸론이랑 같이 봐야 돼요.
네.
이거 뜬 다음에 권능.
5초 뒤.
왼쪽.
왼쪽.
왼쪽이요.
바로
감자 조심.
절대 감자 조심.
다행이다.
오, 나이스.
아, 데카 하나 날리는 게 좀 아쉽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Fountain 깔아놨어요.
오케이.
아래.
이제 풀었어요.
오.
아까 burden을 못 쓰셨네. 그냥 아예.
아, 썼어요. 썼는데 돌았어요.
아, meteor.
네.
되세요?
어이구, 어이구,
그런가요?
네.
칼같이 오네, meteor.
썼는데 죽었어요. 아까 HP 달아서 죽은 것 같은데, 느낌이. 에테에 씹혔거든요, 한번. 아래 조심.
아래 조심. 오, 많아요.
감자 떨어져요.
아이고.
웬 감자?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권능이랑 파멸론 곧 뜨니까 주의해 주시고. 네.
이거 아래 조심이요. 피하셔야 돼요.
이거 아래 조심하셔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안 보여.
<laughs> dispel을 아무도 못 써준 것 같은데요.
까비, 까비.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네.
오른쪽.
이거 밑에 그 녹서스 때문에 못 피하지 못했을 것 같아요, 방금.
아, 까비. 네.
비숍도
다음 권능에 딱 그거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냥 권능.
네, 네, 그냥 권능 한번 보고 하시죠.
네, 권능 한 번 더 보고 극딜 할게요.
fountain도 깔아놨어요. 아래 조심이요.
아래 조심.
그냥 웬만하면 극딜 때는 넘긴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모법들 이렇게 다 까지고.
아, 이번엔 기도 메타네.
이거 meteor, 아, 오네.
기도하시고요.
좀 많이 지금 밀렸다, 안 밀렸다, meteor가. 겹쳐요, 조심.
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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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조심, 녹서스 조심이요.
파멸론.
권능 약 10초 정도. 10초 정도 남았어요. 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아래 조심이요.
거기 있다가 큰일 날 수도 있어요, 칼빈.
네.
권능 이제 봐야 돼요.
다행이다.
Dispel,
네.
풀어주시고.
dispel, dispel.
중앙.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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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힐 하고 있어요.
올릴게요.
바로 올리죠. 바로 올려요.
네, 저 감자 조심.
감자.
해도 빠지신 분.
저요.
해도 한번 드릴게요.
네.
네.
Fountain 깔아둘까요? 안 깔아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넘어갈 수 있어요.
네, 아래 조심, 아래 조심, 아래 조심.
아래 조심, 아래 조심. 넘기죠?
네, 이거는 최대한 넘겨야 돼요.
이거 meteor는 올 수도 있어요. 네, meteor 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시면서.
Meteor 좀 조심하세요.
이거 넘길 수 있나?
근데 왔어요?
아이고, 빨리 왔다.
안 돼요, 안 돼요. meteor는 무조건 볼 거예요.
네, meteor 넘겨야 돼요, 이거. 아이고, 칼같이 오네, 진짜. 넘기죠?
딜하고 있어요? 우리 초 어디 갔지? 아.
다행이다. 와, 잘했다, 이거.
피하느라 잠깐 좀 힘들었어요. 창조 피하느라.
마지막까지 피하세요, 마지막까지 피하세요.
근데 마지막까지.
어,
아이고, 뭐.
이거 프리저 못 썼는데, 이러면?
네?
저 마지막에 비득하지 않았나요, 지금?
이거 바로 슬로우 걸게요, 그냥 바로.
이거 피하셔야 돼요.
네.
어, 노블 어디 갔어?
Fountain 오른쪽.
노블 출정.
아이고, 아, 괜찮아요.
<laughs>
그거 아마.
괜찮아요, 괜찮아요. 연습이 목적이니까 괜찮아요.
네.
오, 뭐야.
이거 바꿔야 되네.
까비, 까비, 까비.
평소일 때는 뭐 안 건드리는 게 좋아요, 칼빈님.
아, 네.
그땐 바빠요.
와.
레이저 나오면 다 피해야
아, 이거 방금
뭐야?
저 때문에 이거 피해야 돼가지고. 네.
모르겠다.
Haze 가능하시면 빨리 걸어주시고요. 곧 meteor 와요. 대비해야 돼요. Meteor 올 때 됐어요.
이거 이제 안 바뀌나요?
뭐가 안 바뀌어요?
뭐야.
Meteor 밀렸어요.
아, 자동. 자동 회복으로. 왜 안 되지?
왼쪽 발판 있는지 확인해 주실 분?
왼쪽 볼게요. 왼쪽 발판 하나 있어요?
아, 9시 하자.
두 개 있어요?
어차피 빼야 돼.
작은 거 두 개?
이거 권능이에요. 곧 빼야 돼요.
네.
네, 어차피 빼야 돼요.
빼야 돼요.
그냥 왼쪽으로.
빼야 돼요. 빼실 분 미리 빼셔야 돼요.
뺄게요.
아, 완전 위로.
Dispel 좀. Dispel 좀.
위로.
아.
아이고.
아, 죄송해요. Dispel 못 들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까비, 까비.
Meteor.
헤이즈 걸어야 될 것 같은데, 헤이즈.
Fountain?
풀었어요.
이거 없네. 올라갈 때가 발판이.
엄마 너무 빨라.
칼빈님 그거, 오케이.
뭐야, 이거 맞네?
어,
뭐야. 아.
이거 왼쪽에 계신 분들 다시 오른쪽으로 오셔야 돼요. 어우, 아플 것 같은데. 살았다.
감자 떨어져요.
더블.
네. Meteor 10초, 이제 5초 정도 뒤에 올 거예요, meteor.
디론이요.
권능 보고 못 드리고 meteor 와요, 이제.
Meteor.
이거 meteor 본 다음에 뺄 사람 바로 빼야 돼요.
올라갈 데도 없네.
권능도 얼마 안 남았거든요.
Meteor 오른쪽 부딪히고 5초 정도 뒤.
네. 권능 볼 준비하세요, 더블.
더블.
권능 와요.
권능 봐야 돼요. 무적기.
발판을 피할게요.
나이스.
그때 있을까요? 바로?
가시죠.
가시죠. 지금 바로 가시죠.
그때 가시죠. 네, 네, 바로, 바로.
올렸어요.
오, 레이저 미친.
Fountain, 아, 좀 이따 깔아야 돼요.
아이고, meteor 빨리 오냐?
못해요?
Fountain 다 깔아놨어요.
빨리 오냐.
네, 이거 슬로우 풀렸어요? 슬로우.
어? 오.
더블.
더블.
레이저 피하시고, 레이저 피하시고. 오케이.
어, 이게 맞네.
오른쪽 발판이 한 번이 안 생기냐.
아, 이거 씨. 참.
Slow, slow, slow. Meteor랑 권능이랑 겹칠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네.
곧 와요, 둘 다. 봐야 돼요.
Meteor 왔어요.
Meteor. Meteor 피하고 바로 빼시, 오, 오케이.
이번 거부터. 나이스, 다행이다.
오른쪽 큰 발판, 오른쪽 큰 발판, 위로.
오른쪽 위에서.
나이스.
어?
검마 어그로 저예요.
아. 잘못 눌렀네.
까비, 까비.
다시 오른쪽 보면서.
검마 어그로 저였어요. 오케이, 오른쪽 갈게요.
너무 왼쪽이에요, 지금.
네.
너무 왼쪽이에요.
Fountain 실쿨이고.
네. Fountain cool, 아, fountain 깔았어요.
이제 5초 뒤 meteor.
다시.
Slow 다시 걸어주시고. Meteor 와요, 곧.
네.
오른쪽 큰 발판 좋고요. 검마 이제 더 들어오게 하면 안 돼요. 위치 잡아주셔야 돼요.
네.
가능하신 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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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방금 밀려.
해도 혹시 빠지신 분?
저항이야?
이거 이번에는 권능이랑 meteor랑 겹칠 수도 있어서 검마 더 들어오면 안 돼요.
1분.
지금 위치가 딱 괜찮아.
네, 여기서 더 들어오면 안 돼요.
Phase는 최대한 계속 걸어주시고.
네. 어그로 가능하신 분은 검마에 딱 붙어서 해주세요. 이제 봐야 돼요. 둘 다. 권능이랑 meteor 둘 다 곧 와요.
네. Meteor 왔어요.
Meteor 먼저 왔고.
아티님, 그리고 여기선 distortion 쓰면 안 돼요.
위로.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 네.
네.
네, distortion 쓰시면 안 돼요.
감자 떨어져요. 감자.
아, 오케이, 확인, 확인이요.
점프, 점프. 다시 위치 잡죠.
너무 들어온데?
네, 잡았어요.
오른쪽 큰 발판. 위치가 좀 애매한데, 이거. 너무 애매한데.
오우, 조심.
오, 야.
와, fountain 깔아주시고.
아, 네, 아, 네. Fountain. 어우, 잠깐. 미끄러져가지고 잘못 깔았다.
아이고.
레이저 피하세요.
레이저.
이제 meteor 와요.
저 아웃입니다, 저는.
네. 아, 잘못 눌렀다. 이거 누르면 안 되는데? 맞나?
아, 이거 너무 들어오긴 했는데, 엄마. 위로 피하시고. 권능 한 20초 정도 남았어요.
감자.
감사하긴.
아이고, 계속 들어오는데, 이거는.
왼쪽으로 좀 빠질까요?
이거 meteor.
이제 권능 올 거예요. 권능 올 거니까 조심하시고요.
왼쪽 큰 팔 번.
그냥 또
위로.
그래도 위로 올라가서 점프 뛰면 돼요.
아. 네.
아, 스턴.
아이고.
돌.
점프 잘하시고. 오케이.
까비. 이거 너무 들으면 meteor 한번 보고 뺄게요.
저도 빼야 돼요.
이쪽으로. 네.
meteor 한번 보고 빼야 돼요.
Meteor 한번 보고 칼빈님은 천천히 빼도 돼요.
네.
칼빈님 어그로 아니니까 오른쪽 계셔도 돼요. Fountain 까시고. 점프.
네. 잠시만요. Fountain 깔았어요. 네.
빼야 되는데 위치가.
이거 지금 위치 어느 정도, 아, 또 들어간다. 오른쪽 큰 발판. 들어가죠, 이제.
네.
이거 곧 meteor거든요. 차라리 아예 권능 한번 더 보고 하는 것도.
네, 분명 한번 더 보고 하시죠. 이거는 너무 애매하다.
네, meteor도 와요.
안 돼.
Meteor 왔어요.
이거 더 들어오면 안 돼요. 더 들어오면 안 돼요. 더 들어오면 안 돼요.
어우.
아이고. 계속 들어온다.
빼죠.
아, 이거, 아, 차라리 빼는 게 낫겠다.
네.
빼죠.
차라리 빼는 게 나아.
왼쪽 발판 있어요.
왼쪽 발판 있으니까 조금씩 잡으면서, 조금씩만 잡으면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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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이거 헤이즈 던져놓으셨나 혹시? 아이고, 까비.
아이고, 아웃이지네.
아, 이나.
이거 meteor 한번 보고 바로, meteor 한번 보고 바로 극딜 올릴 거예요.
네.
오케이.
meteor 곧 오거든요.
네, 지금 오른쪽 들어가요. Meteor 오니까.
네, 곧 와요.
meteor 와요.
네.
meteor 회피하고,
Meteor까지 보내주고.
Fountain 깔아놨어요.
네, meteor 회피하고 바로 극딜.
오케이.
잘하고.
네. 오우씨, 깜짝이야.
오케이, 극딜 올려요. 위치 잡을 수 있으신 분 잡아주시고요. 극딜이니까 메르는 좀 밖에서 해야 돼요. 이거 어쩔 수 없어.
더블.
더블.
더블. 이제 극딜 끝나셨으면 그냥 무선일도 안에서 하시죠.
오케이.
엎드리면서.
해도 한번 드릴게요.
Meteor 와요.
이거, 아!
이거 meteor 끝나고 권능도 봐야 되거든요. 빼실 분 빼세요. 빼실 분 빼셔야 돼요. 오른쪽 발판 없어요.
아, 아, 예. 네.
무적기. 왼쪽 큰 발판.
버든 갈아 끼시고요.
네.
오케이. Meteor 10초 정도 뒤에 와요.
더블.
안에 뭐 있나요?
더블.
아, 칼빈님 있구나.
위치 자체는 엄청 나쁜 건 아니니까.
치는 괜찮아, 괜찮아요. 아이고.
아이고, 또 들어간다.
어우.